카드 이대로 가면 돼요?
초록색이네. 초록색 처음 온다.
스킬 안 바뀐다.
스킬 안 바꿨다. 스킬. 바뀌어요?
이거 안에 들어가야 돼, 원. 5초, 5초, 5초.
잠깐.
잠수수도 설명서가 있어.
아, 다들 뚠뚠이 길드시네요.
처음만.
이따 바꿔요.
아, 베인이야. 아씨.
아, 인파
아, 베인 너무 좋아.
나 빼고 다 베인 있네 여기.
아, 형님.
하나.
형님 빨리 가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베인이 더 센 거 같아.
딜은.
나 인파 처음 해보는데 어떻게 하지?
인파 그냥 난사하면 돼요.
와, 슈차 있네. 개꿀이다.
재미없어.
슈차 적용돼요.
오, 좋다. 어려운데? 오.
근데 사실 이제 이거 재미없어.
재미없어.
난 재밌어.
처음에는 재밌어.
아, 오케이, 넌 인정. 내가 하드 가는 순간부터 재미가 아예 없어.
죽선이 있네, 죽선.
맞아, 맞아. 그렇게 얘기한 거야.
빨리 컨텐츠 또 나오면 좋겠다.
맞아, 빨리 나와야 돼. 스마게 직원들한테는 미안한 말이지만 개같이 일해라, 스마게.
좀 재밌어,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일해야 돼.
여기 들어가야 돼.
뭐야 이거?
뭐,
보물 가리비 주는데요?
환상적인 수족관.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지금까지 돌면서?
왜냐면
저거 가다 보면
형 저희랑 간 적이 없잖아요.
아, 원래 저거 있었어?
아니 저거 마링님이 다 알아내가지고 알려줘.
아,
거의 보물창고 수준입니다, 거의.
이거 하면 마링님만 따라다니면 돼.
마링님 인기 많잖아, 여기 낙원에서.
<laughs> 다 졸졸 따라.
죽선 로클이. 아, 베인하다 인파이터 하니까 못하겠네.
꼭 베인 원할 때는 베인 안 걸리고 베인 원하지 않을 때 베인 걸리더라.
아, 샹크리마.
나왔다, 나왔다.
너무 많이 맞았는데? 인파 너무
상어 잡으세요. 나이스 무력화. 인파.
아, 나는 인파 체질인가 봐.
아, 저 베인 하고 싶어요.
나도 베인.
너무.
피해, 피해, 피해.
아!
아, 이동기도 쓰레기야.
아야.
상어 잡으세요. 피해. 오.
아, 실수했어.
빡숙년들이잖아.
아, 진짜 그러고 보니까 제일 형이 같이 낙원 간 게 처음이구나.
아, 그러네.
아니야, 맨 처음 나왔을 때 갔었어.
어.
맨 처음 때.
아, 맞네. 맨 처음에 가다가, 아, 맞다. 첫 주 갔었나? 형이랑?
어, 첫 주.
맞아, 맞아.
그 세 번째 거 같이 하시다가 너무 너무 오버여서. <laughs>
너무 고립이었어.
웃게 키우기 잘했군.
아, 근데, 아, 오늘 롤 좀 해야 되나?
아, 인파이터 하니까 포션을 너무 맛있어.
갑자기 베인 말리네?
오늘 롤 한번 갈까요?
안 돼. 같이 하자, 하자, 마. 같이 하자 하지 마시.
우리 숙제하고 롤 좀 합시다.
<laughs> 아, 왜요?
나 롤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아, 버스 태워줘야죠.
칼바람 좀 낄래요, 여러분.
아니, 버스 기사가 일 안 하면 어떡합니까, 그거.
아, 칼바람이 너무 땡겨.
뭐 칼바람 정도는 제일 안 나올 테니까.
아, 칼바람, 베인 나왔으면 좋겠다. 아, 저 베인 잘합니다. 아, 근데 롤 진짜 안 한지 나도 오래됐다. 로아에 미쳐가면서 롤 안 한 것 같아.
아, 요즘에 일 때문에 너무 로아 숙제하면 하루가 다 가. <laughs>
좋은 현상이에요.
맞아.
<laughs>
숙제하다 보면 자잖아.
맞아.
나이스.
잘 시간이.
음.
숙제 하다가 안 자는 게 다행이야?
인정. 잠깐 졸아.
어,
디켜야 돼.
인파 포션 너무 맛있었는데. 어우, 씨.
주변에서 공기방울을 찾아봐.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오, 깨모는 재밌는데.
놀랐어.
데모닉이요?
그거 잠깐이에요, 잠깐.
잠깐이라니까요. 그리고 충무닉이라 재밌는 거임. 억제가면 재미없어.
어, 그거 충분히는 좀 재밌어.
아, 여기 아니네.
충무닉은 좀 재밌고.
<laughs> 왜 처음부터 따라왔어?
아, 뭐야, 여기 아니야?
처음 나 따라와?
<laughs> 나 따라갔어.
군중심리란.
<laughs>
졸졸졸졸.
저쪽이었나?
누가 피리 불었어?
여기 그거 있잖아요.
여기 위야, 여기 위.
예.
피리
가리비, 가리비.
아, 여기 또 있네.
이분은 사나이.
뭐야, 이거.
가리비.
오,
오, 보물 가리비.
오케이. 황금비의 수집가 2개까지 얻었다, 별.
나도.
와, 아직 하나인데. 아,
나
저거 다
하드에서 애들 막 딜하고 있을 때 오지게 혼자 때렸음.
<laughs>
<laughs>
하늘에 어떻게 뭐 하나 했겠다.
아, 그리고 난 두 캐릭 키우잖아. 그러니까 빨리 오를 수밖에 없어.
아, 그러네.
근데 나는 하드에서도 애들 막 딜에 혈원돼 있을 때 난 저거 때림.
맞다, 그때 우리랑 갔을 때도, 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거,
<laughs>
<laughs> 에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어.
이거 마시는 거 업적 있네요. 계속 마셔야겠다.
아, 진짜요?
뭘 마셔요?
이거 숨이요?
<laughs> 이거
어디, 어디?
그래요?
아니, 이 사람들이 저 이것도 숨 못 쉬고 있네, 이거.
숨 마시는 거.
나도, 나도.
아, 경쟁이 너무 심해.
사람들 사냥을 안 하고.
아니, 하려면 좀 나눠서 먹어. <laughs>
아,
제자리입니다.
난 구석에서 먹겠어.
지금 여러분. <laughs> 작작 드세요, 진짜.
에?
<laughs> 영희님 숨 못 먹고 있다.
그래, 그렇게 얘기하고?
<laughs>
<laughs>
아!
숨 못 먹고 있다.
이 사람 때려요.
그렇게 얘기하고 나는 먹고 있지.
오,
개꿀. 좀 약이.
그렇게 얘기하고 나는 먹는다. <laughs> 이제 갑시다, 이제.
아이,
네. 도바이라 많이 먹다, 아이가.
형님하고.
누가 키보드 방클하시는데? 어, 이러면 되나?
가서 다 9시로 가요. 8시에서 도바이 갈 거니까.
9시?
네.
시?
9시,
9시 쪽인데?
아, 안 되죠.
9시, 9시, 9시. 아, 진짜, 아.
아, 그럼 여기서 하면 되지.
아,
윤중진리.
하울링.
참 터진다.
아, 너무 좋아.
마리의 성장 갱신.
아니?
오씨. 잘못했다.
아, 마나 모자라. 어.
우리 피가 안 단다, 야.
피가 왜 안 달아요?
왜 안 달아, 이거?
배리어가 그냥 무한이야.
근데
<laughs> 우리 보호막
아, 좋다. 맞으면서 드려야 되겠다.
우리 얼어 죽어도 개전.
열어숨.
영희님 두 배로 일하십시오. 질 수 없다.
<laughs>
아,
어,
3초.
벌써 끝났네.
아, 아. 디스크 팡팡 타네. 어우, 씨. 먹고 와야 돼.
아, 또 싸울 빗나갔어. 옆으로 갔어.
브루스 숨.
사실 숨 먹기 전에 죽이고 싶어.
오.
어,
맞나?
이 숨이 마르기 전에 돌아오겠어.
아, 돌지 마. 때려.
영맹!
나이스.
한복을 쓰기 아까운데, 이거 뭔가? <laughs> 여기서?
내가 썼으니까 넌 뒤에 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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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죽는 사람 트롤.
아무도 안 써.
나이스.
나이스.
네.
야!
과연.
뿅뿅.
자, 스크롤 한번 싸워봐요.
낙원은 없다니.
저 거지 됐어요.
아르카디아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아, 무기네.
웃기다.
무기.
갖고 싶다.
우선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자.
아, 앱소보 올리긴 해야 되는데.
안 되겠다. 사야겠다.
<laughs>
<laughs> 이 사운드 벌써?
한번 갑니까?
흥이다.
아, 돈
<laughs>
아유, 누를 뻔했잖아.
없어. <laughs> 돈 없어서 안 돌려줘.
흥입니다.
아, 내 돈.
안 돼.
이에요.